네, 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파미셀이 이제 만 구천육백오십 원 도달하고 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하단에 여기 처음에 상한가 나왔을 때 이렇게 대규모 이천만 가까운 거래량이 하루에 터지고 나서 지금 여기 올라가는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자리에서 사실 보면은 매도 물량이 없는데, 매도 물량이 없다라는 거는 다른 의미에서는 여기에서 들어간 사람들보다는 여기 하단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 하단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어떤 상태다? 팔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더 올라갈지 떨어갈지 이 부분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수급이거든요, 여러분들. 수급의 주체가 누구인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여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파미셀이 아직 안 끝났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지속적으로 물량을 던지고 있는 주체는 개인이에요. 네, 외인은 계속 사고 있죠. 기관도 계속 사고 있습니다. 지금 기관이 칠십만 주 정도 가지고 있고 외인이 오십만 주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금액으로 봤을 때 이게 실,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인데 이 물량을 합치면은 평단이 이제 만 삼천 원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약 이백억 조금 안 되는 한 백칠십억에서 백팔십억 정도가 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이제 주가가 눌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앞서서 이제 십일월까지만 해도 백삼십만 주 정도 가지고 있었어요. 얘네들만. 근데 어 최근 들어서 물량을 반절 던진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다르게 얘기하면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사구팔구를 반복하면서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매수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 파미셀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 자리가 돌파되는 자리가 사실 매수 타점이에요. 이 자리가 돌파되는 시점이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보시는 시월 이십일일 날 네, 방송에서 제가 매수 신호를 드렸어요. 목표가 만 팔천 원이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아까 제가 이만 원으로 잡은 사람들 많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이만 원으로 잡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만 팔천 원으로 잡는 거예요. 만 팔천 원 아래로. 만 삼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만 해도 얼마야? 오천 원이잖아요. 네, 만 팔천 원까지만 잡아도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때요? 지금 목표가에 거의 도달을 한 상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자, 주봉으로 보시면은 정답, 정답이 명확해지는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심지를 달았죠. 자, 여기 심지를 달았어요. 자, 여기도 심지를 달았어요. 세 번 심지를 달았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내려오고 여기에서 내려오고 심지를 달았다는 거 뭐예요?
매도세의 힘이 크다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때요? 얘네들이 주가를 더 올리려고 해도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고, 반대로 뭐가 해요? 사는 사람이 적다라는 거예요. 사는 사람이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떨어지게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어떻게 무조건 무조건 네, 이거는 긴 말 않고요. 손절가 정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손절가를 정해야 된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시간이 도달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님들, 저는 일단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초당 매매를 하는 걸 scalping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뭐 짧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단타는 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윙 매매를 하고요. 스윙 매매라는 거는 보통 기간에 따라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보통 한 짧게는 이 일에서 많게는 한 십이 일 거래일 안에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스윙 매매라고 합니다. 십이 일이라고 해서 십이 일까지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가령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 주간, 그러니까 이십 일 넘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굳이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십 일이라고 잡는 거는 보통 종목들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기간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유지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주가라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오르고 내림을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 이런 자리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하면 좋을 텐데, 항상 내가 잡는 자리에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더라. 그래서 실제 떨어질 때에는 손절을 못하고 올라갈 때에는 내가 너무 빨리 팔아서 남들 백 퍼센트 수익 벌 때 나는 이십 퍼센트밖에 수익을 보지 못하더라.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나 주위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주가라는 거는 보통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밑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매수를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이 블루 큐브 있죠? 이 블루 큐브가 뭐냐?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하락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더블 화살표 보이시죠? 이거는 상승 전환을 의미하는 상승 보조 지표예요. 제가 수식을 넣어서 개발한 거고요. 그래서 이게 떴을 때는 일단 매도를 하는 거죠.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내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바닥하고 꼭지를 찾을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바닥 근처, 무릎 근처에서 매수를 해서 어깨에서 파는 전략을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요. 이러한 블루 큐브가 떴을 때에는 뭐래요? 매도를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본업으로 많이 바쁘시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되냐? 제가 이런 자리가 오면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삼성전자 지금 매수합니다. 문자를 넣어드려요. 실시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문자 발송 시간이 아홉 시 사십칠 분이다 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매도를 할 때는 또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매도를 해요. 그러니까 선행 매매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낸 직후에 저도 매수와 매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면 실제 올라가는 시간이 여섯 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매도가 이미 끝난 상황이에요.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이 지금 만 오천 분 넘게 계시는데 이분 대부분들 구독자님들께서는 본업이 다 있으세요. 뭐 의사, 변호사 이런 직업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고요. 이러한 자리에서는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 제가 매매했던 영상인데요. 여기 보이시면 팔월 이십오일 보이실 거예요. 구독자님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팔월 이십오일 보이시죠? 여기 이 자리에서 들어갔으면 정말 좋았겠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다시 밑줄 그어드릴게요. 팔월 이십오일 날 이날 저희는 매수가 들어갔고요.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오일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때 제가 매매할 때 육천사백삼십 원인데 뭐라고 설명하는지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그러면 현재 이 백이십 선까지 돌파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이백사십 일 모든 투자자가 현재는 플러스권입니다. 즉 뭐가 없다? 매도 세력이 없다라는 거죠. 매도 세력이 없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오지 않고 차익 실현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고점을 높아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뭐냐면 피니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이러한 횡보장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마지막 피니시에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어, 연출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자, 점진적으로 주가를 올라갈 거라고 설명을 드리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점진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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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지금 여기 보이시면 이십구 퍼센트, 그럼 이십삼 퍼센트 나오면서 피니시 조정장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그 다음 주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하락이 나온 거예요. 이해되셨죠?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현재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네. 오백 퍼센트예요. 오백 퍼센트. 여러분들도 오백 퍼센트 수익을 드실 수 있게끔 지속적으로 제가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뭐 차트, 이평선, 거래량만 보고 대응하는 게 아니라요. 일반적으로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해요. 오이평선이 깨지지 않으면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이평선이 한 번도 안 깨졌잖아요. 그러면 스테이 하셔야죠. 굳이 매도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딴 거 없고 본업 열심히 하시고, 제가 돈 받는 거 아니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한 구독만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어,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딱 하나. 네, 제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수익 보셨으면 수익 봤다고 댓글 하나씩만 써주시면 그게 가장 큰 보람입니다. 제 매매 스타일은 이런 부분이니까 단순하게 뭐 어떠한 특정 기호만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보조지표, 이러한 화살표, 상승 시그널과 하락 시그널을 보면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이 부 재밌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밑줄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가 여기에서 하단에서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내려올 때 어때요? 한 번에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죠. 내려올 때에도 어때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눌림을 줬기는 했지만 어때요? 추세가 단 한 번도 꺾임이 없어요. 즉 사천 원에서 지금까지 이만 원까지 도달하는데 몇 배죠? 다섯 배 올라오는 동안에 꺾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어때요? 주가가 물론 여기에서 여기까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제가 드리는 말씀 뭐냐면 여기에서 꺾었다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떨어진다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 경계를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나오면은 심리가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 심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뭐 중꺾마가 아니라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고 여기서 차익 실현이 지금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적어도 만 칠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아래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지를 어디서 받겠어요? 여기서도 받을 수 있지만 보통 이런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라고 했을 때에는 만 사천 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삼십 퍼센트 가까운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버틸 수 있으면 버티시면 돼요.
근데 내가 심리가 못 버틸 것 같다라고 하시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심지가 길잖아요. 심지가 세 번이잖아요. 세 번. 네, 세 번 시도를 했는데 막혔다라는 건 더 이상 여기에서 물량을 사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는 주가를 떨어뜨려서 어때요? 고점에 있는 물량을 털어먹어서 얘네들이 평단을 다시 낮춰서 다시 한번 위로 올리겠죠. 그래서 완전히 추세가 끝난 건 아니다. 왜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백삼십사만에서 하프 가지고 있잖아요. 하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하프에서 다시 저점에서 지금 얘네들이 만 팔천 원에 팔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만 삼천 원 있죠. 만 삼천 원대에 얘네들 물량을 다 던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갭이 얼마예요? 오천 원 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오천 원 빼면 얼마예요? 만 삼천 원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만 삼천 원대 다시 한번 이 물량을 판 물량을 매도한 물량을 다시 들어가가지고 주가를 다시 한번 밀어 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게 뭐예요? 자전거래요. 이게 여러분들이 하면 불법이지만, 예, 기관이 하는 건 합법입니다. 마켓에서 시장에서 물건을 파는 건 합법이죠. 근데 내가 세금 안 내고 뭐 정관장 홍삼 이런 거 당근에다 파는 건 불법이죠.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아까도 보셨지만 저한테 매수 매도 시도 받으셨으면은 여기 시월 이십일일 날 아까 말씀드린 이 가격 있죠? 이 자리에서 예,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심지 달고 날아오는 전 매수 타점으로 받고 여기에서 매수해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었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자, 매수 매도 타점을 저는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 완료가 되면서 여러분들 매수하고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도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보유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도 진행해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